전국적으로 인기 있는 맛집들이 넘쳐나는 곳이 있다. 바로 전라북도 군산이다. 새만금 고군산 열도 및 근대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군산은 관광지로도 제격이다. 무엇보다 여행하는 중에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 또한 아주 즐거운 일이다. 군산에 왔는데 아직 무엇을 먹을지 선정하지 않았다면 횟집을 찾아보길 추천한다. 특히나 군산은 항구 도시여서일까? 엄청난 코스 요리들로 유명한 횟집들이 즐비한 곳이다. 그 중에서 이번에 소개하고 싶은 곳은 계절에 따른 고급스런 코스 요리들이 알차게 이색적으로 차려지는 횟집이다. 해삼장, 완전 큰 코고동, 홍어찜, 전복, 참치, 돌게장, 가리비, 소라, 계속해서 해삼, 멍게, 백합, 메인을 장식한 우럭과 도미회, 꽁치조림, 병치초무침, 기름장과 함께 준비된 국내산 홍어와 홍어회, 또다시 이어지는 시원한 물회, 뜨끈한 김국, 은행 버터구이, 먹기 좋게 세팅되어 나온 광어의 초밥, 고소한 향의 청어구이, 자연산 조개구이, 고소하고 담백한 보리굴비, 단호박 튀김, 새우튀김, 김말이 튀김 등등 각종 코스 요리들이 끝발나게 나오는 곳이다. 당연히 매운탕도 함께 서비스되고 있다. 인당 16,000원, 17,000원짜리 탕만 주문해도 기본으로 자리하는 광어회, 각종 해산물, 홍어찜, 병치초무침, 전복, 참치, 해삼, 소라, 튀김, 초밥 등의 고급스런 코스 요리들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횟집이다. 무료 주차장도 구비되어 있어서 각종 모임 및 회식장소로 안성맞춤인 곳이다. 군산 지곡동 어청도 횟집 꼭 즐겨보시길.